이곳은 우주다. 난 보이지도 않는다. 과연 난 얼마나 작은 존재일까? 한참이나 공간을 가로질러 담배 연기 같은 구름을 가르고 도착한 이곳은 우리 동네이다. 이렇게나 작은 나보다 훨씬 더 작은 이 사물은 과거로만 갈 수 있는 타임머신이다. 이천십구 년 크리스마스. 나는 케이크를 사들고 친척 동생을 찾았다. 물론 초도 불었다.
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all the way. Jingle all the way.
요즘에는 길에서 크리스마스 캐롤송도 안 들려.
Hey, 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all the way.
그지?
We see on a merry we see on the way. Hey, jingle bell.
엄마와 영화도 보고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샴페인도 터뜨렸다. 이때까진 좋았다. 크리스마스가 끝나고 나는 삼 일 내리 술을 먹었다. 삼 일 내리 술을 먹어서 그런가 이날 나는 조금 취했다. 티엠아이만 몇 개 말하자면 나는 이날 양치만 하고 잠들었다. 깜빡하고 렌즈도 빼지 않았다. 그리고 다음날 여느 날 할 것 없이 평화로운 우리 집.
큰일이다. 평화는 끝났다. 엄마가 콩이만 데리고 외출을 했다. 그리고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. 파시는 정말 엄마가 저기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들여다보는 것일까? 파시가 내는 저 소리야말로 정말 가슴을 후벼 파는 소리다. 문제는 그 와중에 귀엽다.
다시 나갈까?
나는 한참이나 애를 먹었고 특단의 조치를 내린다.
나갈까? 아빠랑 나갈까?
파시를 안고 쪽문으로 나와 바람을 좀 쐈다. 그리고 정문에서 엄마를 기다렸다. 이날 바람은 진짜 장난 없었다.
춥다 오늘, 그치?
엄마가 차에 짐을 가지러 간 사이 콩이는 내가 보고 싶었음을 온몸으로 표현한다. 근데 왜 파시까지 나를 반기는 걸까? 나는 이 순간을 최대한 만끽해야 한다. 엄마가 등장하자마자 나는 찬밥이다. 진짜 야무지게도 먹는다. 먹다 보니 서로의 밥그릇이 신경 쓰이나 보다. 분명한 건 엄마는 절대 누구를 편애할 사람은 아니다. 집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다.
편안히 누워있는 파시를 보면 너무한 거 아닌가 싶다가도 나의 평소 행실을 반성하게 된다. 늘 그렇듯 약속을 잡을 때 그날 내가 집에 있고 싶을지 않을지는 가늠할 수 없다. 오늘은 집에 있고 싶었다. 약속을 취소하면 욕을 잔뜩 먹을 걸 생각하니 그냥 아싸리 일찍 가서 공부나 하고 있어야겠다. 이 계란찜은 진짜 맛있었다. 염병.
근데 오빠 왜 이거 펴?
이 알바냐? 중국에서 함께 유학하던 동생들이다. 이런저런 얘기가 오가고 재미있다. 그런데 꼬치는 그때 그 맛이 아니다. 만나기 전 계획은 집에서 새해를 맞이하려 했다. 열한 시가 지난 이 시점에 우리는 아직도 할 말이 너무나도 많다.
건강하고 행복하고.
네. 자, 이제 말이죠. 자, 십 초 갑니다. 같이 십, 구, 팔, 칠.
결국 우리는 삼 차까지 와버렸다. 얘는 새해를 화장실에서 맞이하였다. 시루파떡 같은 저 작은 티라미슈 위에 숫자초를 꽂고 우리는 각자 소원을 빌었다. 촛농이 떨어지는 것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. 우리는 저것까지 다 먹었다. 오늘은 여기까지.